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 때는 사각 모자가 그렇게 소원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들 때는 사각 모자 쓰는 아이가 몇 명이냐, 부모님의 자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자랑이었고 삶의 보람이었습니다. 오늘 장로대학원에서 장로 박사 학위를 받으시는 여러분, 박사 장로님이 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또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에릭 프롬의 말처럼 내가 소유 문제로 살아가느냐, 존재 가치의 목적으로 살아가느냐, 이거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소유만을 위해서 살았다면 아합 왕이 훨씬 더 행복했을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훨씬 더 행복했을 것입니다. 만약에 소유 문제로 살았다면 바울 같은 사람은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감옥에도 세 번이나 가고 배를 타고 그리고 강을 건너고 매를 맞고 보통 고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지옥 같은 감옥에서 찬송으로 기도로 살은 바울에 의해서 역사가 이루어지고, 천당 같은 아합 왕과 이세벨의 궁궐은 지옥이 되어버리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새가 하늘에 향해 올라가고 내려오는 걸 많은 사람이 바라보았지만 라이트 형제가 볼 때는 달랐습니다. 비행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주전자에다 물을 끓이는 사람, 많은 사람을 끓이면서 뚜껑이 움직이는 것을 보았으나 와트가 볼 때는 달랐습니다. 증기기관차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과나무에 사과가 떨어진 한두 사람이 보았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는 여러분 뉴턴이 볼 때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리 교단 산하 시무장로님만 해도 34,000분이 넘고 우리 교인수가 235만 8,914명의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귀하신 분들이 계신데 존경하는 우리 장로님들께서 한국을 바라보고 한국 교회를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오늘 이곳까지 2년 동안 달려오셨습니다. 오늘 졸업하시고 수료하시는 분들 보니까 멀리서 저 순천, 부산, 전선호에 하여간에 먼 곳에서까지, 그저 더 먼 평북에서도 오고 평안북도에서도 세상에 이 멀고 먼 곳에서 개근하신 분도 엄청 많네. 개근하신 분. 제가 개근한 분들 보고 진지 어릴 때 저리 했으면 서울대학 가고 남았었는데 이제 와서 가로늦게 개근한다고 난리야. 이러면서도 얼마나 자랑이 되고 우리 교단에 이런 장로님들이 계시는 게 얼마나 신바람 나는지 몰라. 이렇게 오늘 사각 모자를 쓰시고 새로운 단계로 한 걸음 더 나가시는 여러분들, 부디 부탁이 있습니다. 아프지 마시고 부디 부탁합니다. 100살 전에는 가지 마시고 부디 부탁합니다. 건강하게 복되고 형통하시고 여러분 때보다 자식들이 더 잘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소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희 동네에 저하고 아침에 운동하는 분이 있는데 이 돈이 1,000억이 있대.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맨날 잠 못 잤다고 잠 못 자다가 머리 아프다고 머리 아프다고. 돈 1,000억을 가지고도 왜 못 잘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 돈 없어도 예배 시간에도 자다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저것 가지고도 잠도 못 자는지 안타깝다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오늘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를 바라보면 고린도전서는 아픔이 있는 장입니다. 왜냐하면 네 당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주장하고 이게 해결길이 없는 거예요. 바울이 볼 때 이게 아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던져보고 말씀과 은사의 문제라든지 결혼 문제라든지 우상제물의 문제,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지만은 좋은 채 이게 쉽게 가라앉지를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옛날에 경험했던 이야기와 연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옛날에 중고등학교에서 교목을 7년 생활, 교목 생활을 만 7년을 했습니다. 이 남자 고등학교는요, 항상 사고가 터집니다. 그래서 건강한 아이들이 가만히 있을 놈이 없는 거예요. 장난꾸러기도 있습니다. 수학 선생이 시험지를 수거해가지고 책상에다가 탁 던지면서 더러워서 못하겠대. 왜냐하니까 얘가 시험지에 답안을 작성하는데 전부 다 장난기 있게 정답을 쓰든 오답을 써야 되는데 전부 다 수정액 있잖아요. 수정액을 다 발라놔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 자식이 뭐라고 써놨느냐. 긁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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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학 선생님이 뚜껑이 열렸습니다. 이 자식 혼내줘 버려야지. 그런데 선생님도 긁어보라 그러니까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욕을 하다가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주머니에 동전을 꺼내가지고 긁었는데 웬일입니까? 안에 글씨가 또 있는 거예요. 뭐라고 써있느냐? 꽝! 다음 기회에 이래서. 근데 이 수학 선생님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새벽 기도 가서 기도했는데 하나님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를 하고 와서 얘를 불러서 혼주를 낼 수 있는데 불러가지고 너의 이름이 뭐냐? 어디 사니? 걔는 완전히 막 이제는 죽을 줄 알고 고개를 숙이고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갑에서 돈을 한 푼 꺼내주면서 임마 잘했다. 네 머릿속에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있느냐. 내가 수학선생 21년을 했는데 네 같은 자식 처음 본다. 그러면서 격려를 해준 거예요.
사도 바울이 쓴 고린도후서, 오늘 우리는 1장 12절에서 14절까지 읽으셨는데 1장에서 11장까지는 위로라고 하는 단어가 10번이나 나옵니다. 바울 서신에 똑같은 단어가 10번 나오는 게 여기에 처음인데 두 번, 세 번 나오는 것만 있는데 4번 이상은 없습니다. 근데 위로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위로가 뭐냐? 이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학생이 장난기 어리게 시험을 완전히 이상하게 쳐놨어. 그게 바로 빵점짜리잖아요. 그런데도 기도했던 선생님은 얘를 불러서 시험 못 친 걸 가지고 장난기 어린 것을 가지고 꾸중하고 벌을 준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머릿속에서의 아이디어를 칭찬해 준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쓰는 위로는 바로 이것입니다. 저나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선택하시고 불러주시고 불러주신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된 우리를 앞으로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이곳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세계적으로 은혜 있는 영락교에서 오늘 사각모자를 쓰신 여러분, 우리는 과거에 저도 그렇습니다. 옛날에 지은 죄를 20가지만 나열하면 우리 노인들 다 도망갈 거예요. 우리가 지은 죄는 이루 말할 수 없고 부끄럽고, 우리 모든 일들이 지난날 젊은 날에 잘한다고 했지만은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아이들 앞에 부끄럽고 마누라한테 부끄럽고 이런 것들이 한두 가지야. 가로 이렇게 철들어가지고 부인한테 잘하려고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안 하던 짓거리 하면 일찍 죽으니까 그대로 하라고. 세상에 보는 우리는 수줍음, 부끄러움, 부족함이 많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부족한 너희를 하나님이 의롭게 위로해 주셨다. 덮어주시고 이제 우리 가운을 입으셨습니다. 이 가운은 거룩한 가운입니다. 여러분, 이 사각모, 학사모 대단히 귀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위로를 받았으니까 오늘 12절부터 14절 말씀은 이렇게 된 우리가 주 예수의 날에 우리 서로가 서로의 자랑이 되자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24기에 함께 사각모자를 쓰고 새롭게 죄인된 내가 검정색 옷에 예수의 보혈로, 십자가 보혈로 후드 스톨을 하시고 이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으로 해나가는 이 마당에 전국교회 여러분은 기둥이십니다. 한국교회 여러분은 주역들이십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져간다고 하는 이때에 여러분이 가셔서 큰 일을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총회를 섬겨보니까 우리 교당 9241개 교회, 지난 15년 동안 어렵고 힘든 교회를 도와주려고 도왔던 헌금이 얼마냐? 2,500억입니다.
2,500억을 투자했으면 어떻습니까? 하늘나라에 쌓여있겠지만 눈에 보이는 교회가 부흥돼야 되는데 100명 모이는 교회 700개 교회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안타까운 일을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서야 되고 다시 복음의 사람이 예배자로 살게 되어져야 하는데, 그래도 믿을 수 있는 분이 장로님들이고, 장로님들은 평생을 섬겨야 할 교회시니까 그 교회가 얼마나 고귀하고 귀하고 사랑스러우시겠습니까? 우리 한국교회가 여러분 100명에서 200명 이상 모이는 교회가 얼마나 될까? 1000명 이상 모이는 교회가 몇 개의 교회 될까? 여러분 1000명 이상 모이는 교회가 401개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 교인수가 만약에 200명 출석한다, 200명 등록되어 있다면 어린이 포함이에요. 200명 등록되어 있으면 몇 등으로 가느냐? 1만 개 교회 중에서 1700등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50명, 44명만 모이면은 여러분 50% 이상, 다시 말해 5000등을 넘습니다. 절반 이하가 44명 이하입니다. 이런 한국교회의 현실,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는 한국교회, 팬데믹으로 인하여 지체는 우리 한국교회에 이번에 24기 대단한 분입니다. 요한계시록에도 12도 있는데 24도 있습니다. 여러분 24기 졸업생은 24장로의 대반열에서 가지고 천국에서도 길이 빛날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에 먼 거리 가까운 곳에서 참 힘들고, 여기 보니까 장학금도 없어요. 보니까 장학금도 없이 전부 다 FM 장학금, FM 장학을 아주 파더, 마더가 주시는 가정의 장학금을 가지고 오늘까지 여기 오셨는데, 오늘 고린도후서 1장 14절 말씀에 주 예수의 날에 나는 너희의 자랑이 되고 너희는 나의 자랑이 되는 것이다. 사도 바울이 몸부림치면서 그 고린도 교회를 끌어안고 우리 서로가 흠이 있으나 예수의 이름, 예수의 용서, 예수의 은혜의 보혈로 다 감싸주셨으니 우리 주님의 날에 우리 서로가 자랑되자. 오늘 장로대학 원장님 이하 모든 이게 우리 귀한 섬김의 지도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학사모를 쓰시고 다음에 더 큰 일을 향해 나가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에 있어서 이번 장로대학을 참 잘 다녔다. 내가 정말로 귀한 것을 배웠다. 이 배움을 통하여 여러분의 교회가 사랑으로 쌓여지고, 여러분의 노회가 은혜로 쌓여지고, 한국교회가 축복으로 쌓여지고, 아멘 안 하면 계속 하랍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헌신으로 인하여 한국교회가 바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님의 자랑이요, 대한민국 한국교회의 자랑이신 줄로 믿습니다.